김승현 선수와
점사.
네, corsair도 지금은 포트를 줄여놓은 상태에서 그냥 공격을 하기 위한 대열만 잡아도 상대는 지금 도망갈 수밖에.
송병구 선수가 프프전 캐리어와 커세어 공중전 싸움을 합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지금 전면전 못 하잖아요.
예, 멀티 지역 쪽을 수매를 해도 되고 뭐 여차하면은 병력이 압도적일 경우 본진 쪽에서 테크를 무너뜨려도 되는 상황입니다. 예, 자원을 끝까지 지금은 백 이하로 지금 계속 쓰고 있는데 따라잡기가 너무 어려워요.
네, 들어가서 싸움을 걸고 있는데요. 여기서
예, 두 배 이상 차이가 나서요.
네.
캐리어가 그냥 놓아버리는데요.
예, 물량차 일꾼까지 정리하면서 이 공격 병력 숫자를 맞춘 송병구 선수거든요.
네.
자, 여기서 캐리어가 터져나갑니다.
네, 캐리어 싸움은 이길 수가 없고 또 아래쪽에서 어우, 이건 진짜 화려하네요.
터트리면 잃어요. 네.
네.
와, 들어가면서 여기선 전면 커서 싸움뿐만 아니라 캐리어 싸움에서도 송병구 선수가 승리를 거둡니다. 자, 여기서 쐐기를 박네요.
예.
네.
주력 병력 무너뜨렸어요.
예, 뭐 캐리어 숫자가 남아있는 캐리어 숫자가 엄청나죠.
아.
네.
예. 아, 이젠 복구가 불가능할 정도로 지금은 그, 아, 자원 피해가 지지.
치즈!
테란이 기습적인 two barrack 불꽃 러쉬를 시도합니다.
자, 이거 상대방의 정체를 좀 알고 오셔서 지금은 나와서 거든요.
추가 파이어벳이 오는 상황. 과연 저그는 막을 수 있을까요?
파이어뱃을 이렇게 많이 안 뽑거든요, 원래.
어, 야, 와, 지어지고 있어요.
이거는 구워버리겠다라는 이런 생각이에요.
팩토리 생각만 많이 하는데, 근데 지금 숫자는 많아요, 저글링들이.
어, 뒤, 뒤.
네.
네, firebat, firebat.
한 파이어벳.
자, 여기서 구워버리나요?
예.
어, 한 마리 잘 잡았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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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와, firebat, firebat.
한 파이어벳. 와, 파이어벳 세 개.
와, firebat!
와, 파이어벳
와, 다 돌아요!
와!
아, 다
야!
체력 없어요, 체력 없어요.
잡혀요!
구웠어요, 구웠어요.
자, 여기 하나 플라워 sunken, 와, 와, 와.
자, 파이어벳이 하나 살았습니다.
Firebat, firebat이 불 지르고
야, 니, 니치키에게는.
도망가야죠.
있어요! 불꽃이 약이다!
야, 이걸 구워, 구워버렸습니다.
야, 불꽃 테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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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찬스죠.
네, 지금 들어갑니다.
그 광견병 예방접종을 맞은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하나가. 와!
와.
네, 뒤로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firebat!
야!
야, 지금 고킬!
구 킬! 저글링 다 지금 태워버리고 눈에 보이는 게 넷밖에 없습니다.
네.
여기 셋하고 전진돼 있는 거 하나.
네. 와. 밀어버리죠, 밀어버리죠, 밀어버리죠. 이제 세기를 박습니다.
까놓고까지.
자, 제재!
제제!
저그 김명운 선수가 에그를 뚫어 올인 전략을 시도합니다. 도재욱 선수는 알고 있는 상황.
이름은 다 맞춰놨어요.
네.
과연 막을 수 있을까요?
자, 일단 들어오는 과정에서 야, 에그를 막 밟고 넘어왔어요.
오. 야. 네, 굉장히 급하게 들어온 상황인데요.
어, <laughs>
하나 깨졌습니다.
예.
네, 지금 내려가는 그 과정에서 체력이 지금 절반 이하로 좀 떨어졌어요.
네. dragoon 위주이거든요. 아직 뭐 리버가 추가됐다거나 이러진 않았기 때문에 lurker 숫자를 유지하면서 저글링만 꾸준하게 지금은 찍어도 싸움이 되는 상황이 되면은 절대 효율적이라고 볼 수 없는 거죠.
네. 이야, 지금 저글링 숫자 좀 많고. 네.
여기를 지금은 어, 전선으로 만들겠다라는 의지가 엄청 강해요.
네. 자, 들어와서 여기 lurker 하나 있고요. 추가로 두 개 더.
저,
어.
공격이 진짜 쉬지 않고 근데 상위 테크 유닛이 필요하거든요. 리버든 템플러든.
네. 아,
네.
저글링, 히드라, 러커 정말 이 적당한 숫자 밸런스를 잘 갖추다 보니까 프로토스로서도 이걸 zealot 위주로 뽑아야 돼, dragoon 위주로 뽑아야 돼, 고민도 많고요.
밀립니다. 네. 그렇죠.
아, 거기에 저글링 이거 지금 신경 쓰기가 너무 어렵죠.
와. 네, 제 양쪽으로 밀고 들어오면 자원줄까지 문제가.
아, 그냥 게이트 유닛으로 어, 오토 추가해서 예,
네, 취재.
저그 홍구 선수가 돌발적인 전진 hatchery 전략을 선보입니다.
hatchery 짓고 전진 게이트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거기다가 드론 밀치기 시도까지 나온 상황.
아, 한 시즌에 한 번 나올까 말까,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공식전에서의 전진 hatchery입니다.
과연 전략이 통할까요?
전진 hatchery.
예. 이제 삼질럿이 나오는 그런 애매한 시기 때 빠르게 공격해야 되거든요.
자, 네.
그렇죠.
예, zealot이 one gate 상황에서 뒷마당을 먹고 테크를 올리는데 여념이 없는 것이 프로토스의 일반적인 어떤
오.
예.
움직임인데, 자, 드론까지, 드론 밀치기까지
예. 자,
네, 준비하고 있어요.
올인입니다.
준비하고
눈치는
올인, 그냥
있어요.
챘는데, 배터리 짓는 거 봐서 눈치는 챘는데, probe가 좀 나와 있어야 돼요.
말 그대로 올인. 드론 밀치기, 드론 밀치기.
네네.
probe가 더 있어야 되는데요.
예, 드론 밀치기.
그렇죠.
이
들어와서
반응이 느려요.
전진 hatchery 전략을 뚫렸어요.
밀쳐. 밀치기, 밀치기, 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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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요.
뚫렸습니다. 뚫렸어요.
자, 뚫어박히니까 위로 올라갑니까?
배터리까지 짓기는 했습니다만은 저글링의 양이 너무 많습니다.
올라갑니까?
저글링의 양이.
네. 자, 드론까지 동원하면서 여기 일단 자, 보내고 있거든요.
네. 네.
추가 병력 지금 올라가고.
네, 드론까지 싸움에 동참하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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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dragoon을 때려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드론
아,
와, 드론
밀치기, 드론,
Dragoon.
들어가는데요.
드론 밀치기 저글링으로 뚫었습니다.
잡았어요. 뚫어요, 뚫어요, 뚫었습니다. 작전상
야, 치즈.
제재!
체제.
이제동 선수가 저럴 올인 병력으로 테란의 입구 뚫기를 시도합니다.
근데,
하지만 벙커가 건설되고 있는 상황.
상대는 뭐 가스도 준비를 해놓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vessel도 좀 끄는 상태에서, 끊어내는 상태에서
과연 뚫을 수 있을까요?
네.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자, 러커의 저글링까지 준비가 됐고.
예, 이미 테란은 막기만 하면 된다. 그러니까 뭐 상대가 들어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타격을 많이 입혔기 때문에 우주 수비를 지금 보여주려고 하고 있죠.
네.
우주 방어.
그렇죠. 지금 들어갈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동 들어가는데 입구 뚫기. 자, 지금 vessel을 몰아 넣으면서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촉수가 탱크까지 봐야 되고, 자, 일단 선택이 없잖아요.
자, 입구를, 오, vessel 살렸어요? 어?
자, 근데 vessel로 어떻게든 버티겠는데, 자, vessel을 못 잡았어요.
없어요. 자, 여기서 이, 어, 네, 벙커 이어가기.
네. 저글링으로, 어,
자, defensive,
우와,
defensive 한
와, 와, 와.
defensive!
방!
자, 지금 들어가는 상황에서 지금 여기서.
아, defensive 한 방!
와, 정영재.
예, 어떻게든 물리적으로 지금은 탱크 숫자 줄여가면서 본진까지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마, 열겠다였는 건데, scourge가 vessel을 못 돌리면서 defensive 한 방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네, 그 타이밍.
취재!
취재!
예, 오히려 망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가 대놓고 저그 앞마당에 캐논 러쉬를 시도합니다.
프로토스.
과연 막을 수 있을까요?
자, 넘어오는 거. 예, 넘어오는 거.
예. 틈을 완전히 잘
네, 오, 지금
예.
메웠었고요.
지어져요, 지어져요. 못 와요, 못 와요.
아니, 이게 원래 드론이 넘어가야 잘 막는 환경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여기까지도, 와.
아, 뒷문도 잠궜어요.
네, 앞문, 뒷문.
네.
와, 이어가기 합니다.
야, 캐논도 이제 삼각 캐논 편대 만들어 놓고 probe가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hatchery가 펴지고 sunken 지으려고 할 때, 예, 요렇게, 예, 공간확보 하려고.
와! 자, 그래 터졌어요. 어, 아, hatchery 깨지겠네요.
무게가 아래쪽에 캐논 하나가 더 일찍 올라갔기 때문에 저 캐논은 위에 거는 취소를 했고, 터지기 전에 희생을 해야죠.
네. 오, 하지만, 아.
아, 하나라도 지금 일단 부셔서
예.
아하.
뒤를 반으로 죽여야 되는데요.
네.
예. 오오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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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지금 여기서요. 예.
예, 일부러 부수고 있었고요.
일부러요. 예, 일부러. 네. 여기서 지금 나온 상황이다 보니까요. 터뜨렸습니다.
아, 지지.
야, 이거는 취재!
테란 유영진 선수가 타이밍 조이기 러쉬를 시도합니다.
만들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에스씨브이 하면서 자, 리버도 있어, 리버도
하지만 이때 갑자기 등장하는 스카웃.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네, 리버까지.
있고. 아, 위쪽에서 진짜 약하, 정말 약하게 때리는데 데미지가 들어가는 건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가랑 와!
아, 한 템포 빠른 타이밍 러시이기 때문에 골리앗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었고, 자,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골리앗을
네.
어?
그냥 언제 보내느냐가 중요해요.
어?
그렇죠.
그렇죠. 뒤에서 지금까지 나왔던 에이에스엘에서 활용됐던 스카웃 중에서 가장 많은 활약을 하고 있는 스카웃이에요.
자, 가장 많은 숫자가 나오기도 했어요. 지금 현재까지는.
네. 자, 그래.
그러니까 아, 벌, vulture와 마인으로 지금은 파고들면서 최대한 데미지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우! 야! 네.
티를 먹은 이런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조합은 갖춰졌지만 완전치 않다. 그렇다면 내가 팩토리 다수로 한 번 더 노려보자 이 생각인데.
자, 밀고 좀 들어온 상황에서요. 이 싸움 버텨낼 수 있나요?
자,
네.
자, 이거 골리앗들이 문제입니다.
공차있는 상황에서요.
네.
위에서, 위에서, 여기서.
네, interceptor 쪽으로 어그로가 빠지기 때문에 스카웃이 끝까지!
어? 야, 스카웃!
아,
유피해!
진짜 하늘의 왕자에서 왕으로 등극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계속 활용할 수 있죠.
마지막 하나 남은 프로토스의
그래서
네, 시간만 있으면.
멀티. 저그가 대규모 물량으로 총공격을 시도합니다.
될 수 있는 이런 네.
과연 뚫을 수 있을까요?
우와! 이거 총공세, 총공세.
가스도 지금은 가디언과 아까 울트라 때문에 없어요.
예.
예, 와, 이거 터졌어요!
자티, 아, 이거 스톰 때문에, 스톰 때문에, 예, swarm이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Defiler. 야! 예, 도법사! 자, 이거 밀어야 됩니다. 밀어야 돼, 여기요!
예. 자, 지금 당장 끝내야 돼요,
자, 왼쪽에, 왼,
네, 이거 못 끝내나요?
저거는.
자, 스톰 때문에,
당장 끝내야만 합니다.
야, 여기는!
아, 스톰, 야, High Templar 소비시키고 가디언으로 밀겠다.
와!
야!
와, 스톰이, 와, 중첩이.
와, 지금은 살고 보자 막스톰이 막 나갔는데,
예, 진짜 살자, 살자. 예, 야, 막스톰까지.
예.
예, 와, 꽃게들이에요, 이제.
와! 안 올라가죠. 오!
자, 대략 삼십 초만 버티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네.
High Templar가, High Templar가 부대 단위로 있으니, 자, 스톰이 끝도 없어. 이거 스톰 언제 끝나나 싶을 겁니다. 스톰, 스톰이 끝나야 병력을 내려놓죠.
네, 지금 계속.
근데 Templar가 너무 많아요, Templar가.
네. 와, 이거 다 와, 싹쓸어!
아, 아칸과 리버가!
야, 리버네, 리버네, 리버네. 못 잡나요, 못 잡나요, 뭐! 야, 이거 막아요?
아, 아니.
아,
제재!